위에 있는 여러 가지 뭐 채소들 다 이제 넣어도 되는데 오늘은 중심은 가지와 불고기도 좋고 뭐 LA 갈비가 있으면 LA 갈비도 좋고 또 집에 만약에 소고기가 있으면 소고기 양념해 가지고 넣어서 해도 좋아. 가지는 자, 이렇게 얇게 채를 써는 거야. 왜냐면 오늘 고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파가 좀 들어가면 맛있지. 흰 대부분은 좀 구수한 맛이 나니까 초록색이랑 흰대랑 섞어가지고 어우러지니까 이따가 어차피 한번 요거는 들기름으로 볶아주려고 그래. 여도 괜찮아. 그래서 이 연근을 여기다가 이렇게 튀기듯 냄비밥에 한 컵당 물 한 컵. 그래서 꼬들거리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한 1대1 정도, 1.1대1, 1.2대1 이렇게 넣으면 돼서 하는 거야. 그래도 뚜껑을 닫고 기다리는데 들기름으로 간장, 맛있어. 자, 간장 많이 넣어도 되고 뭐 넣지 않아도 되고. 오늘 우리는 더 추가를 할 거는 단맛을 뭐 매실 같은 걸 넣어도 좋고. 쯤 나는 여기다가 들기름을 이렇게 좀 넣어서 요거는 그냥 다 개개인을 다시 덮어. 그래서 이제 뜸을 들이는 거야.